안녕하세요. 개킹받아.
네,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인사는 드려야
오자마자. 아, 네네네네. 그러시구나.
안 추워? 응. 가방 처음 본다.
이거 얼마나 처음.
개 귀여운데?
너무 귀엽죠?
어, 너무 귀여운데? 톤 약간 베이지 느낌.
너무 귀엽죠? 맞아. 네, 완전.
아, 원 톤 오브이 약해가지고.
아, 진짜. 이것도 웜톤이시네요.
오늘도 약간 베이지 브라운 이렇게 웜 톤으로 했거든요.
아, 그러시네요. 웬일이세요?
어그시는 김에.
저도 어그시 많은데.
어머 어머 어머.
거예요.
갑니다.
도착을 했어요.
강릉 어게인 1년 만이에요.
아, 여기 있다. 강릉에 왔어요.
나는 이제 짬순길이랍니다.
짬순을 먹으러 가요.
이 브이로그는 올릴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제가 저번에 작년에는 제가 모르고 실수로 동영상을 삭제해버렸거든요.
네, 믿어요?
하다가. <laughs> 근데 이번에는 올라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밀린 게 너무 많아서 좀 기다려, 그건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미 다 봐가지고 새로운 게 더 필요하죠.
네네네네네. 괜찮습니다. 조금 이렇게 기다려주시면 올라가긴 할 거야, 아마. 아마도.
아마도.
저희 소당의 순두부를 왔어요.
운전을 굉장히 터프하게 하시는 기사님이에요.
완전 우리 아빠같이 함. 와.
과연 바다를
근데 바람 불면 너무 추워가지고.
덜덜덜.
완전 한적해.
우와, 바람 뭐야?
어떡하라고.
와, 나 이거 앞에 풀었다가 다시 옮겨야겠다.
야, 안 돼, 안 돼.
야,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어.
나 완전 예쁜데? 뭐야?
나 그때 흐려가지고. 강문해변 왔어요.
너무 예쁜데?
샤데.
야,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대박이다. 예쁘다.
콧물 지절로 나오네?
나, 그니까. <laughs> 제가 너무 추워서요. 바다에 15분 이상 못 있겠어요. 아우씨. 가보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귀여워.
조개 접시 귀여워.
안녕하세요. 예쁘다.
아, 이쁜 냄비 세트.
개킹 받아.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킹받긴 한데 너무 귀엽지 않니?
귀엽긴 해.
너무 귀엽지 않니?
베리베리. 진짜.
설마. 그런가 봐.
시댕.
시댕.
먹어볼게요.
근데 우유 색, 아니, 얼음 색깔 예쁘다.
응. 응.
완전 우유 맛.
응.
완전 부드러운데?
응. 지금 브이로그.
아.
상치만 나오고. 전혀 안 나오고 있어. 이렇게. 됐다. 네, 되셨어요. 에.
네.
고.
소품샵 또는 이거예요?
맞아요.
아유, 여기에요.
여기. 저기 있다.
어디?
주연.
<laughs> 그렇네.
수산집이었네.
1년 만에 또 왔어요.
또 발견.
아직 그 자리 그대로 계시군요.
아무래도.
<laughs> 이분이 불쾌해졌어요.
왜요?
침 뺏는 아저씨.
아, 띠댕. 머핀이 뭐 있는데? 머핀 옷을 입었네?
머핀이 옷을 입은, 머핀이 팬티를 입은 폼프야.
하, 시댕.
이런 머핀이라도 괜찮니?
아니, 그냥 머핀을 달라. 이브이 동전지.
이브이 아니세요?
누구세요?
<laughs> 이브이 아니세요? 닮으셨는데.
귀여워.
회사로 가요.
회사로 가요. 여기 약간,
이게 맞니?
어, 노량진 같다.
차 들어오네.
쉣. 됐다.
그러면은 저거 2인.
안 많겠나?
근데 1인은 조금 작을 것 같은데.
그래.
회는 그 자리 안 되겠다.
맞아. 모넥 자만추. 감사합니다. 줄이 어떻게 돼 있는겨?
어예. 아, 힘들다.
아.
좀 나가자. 너무 힘들어요.
너 그 정도야?
너 그 정도냐고.
너 그 정도냐고.
너 우리가 판단해줄게.
그냥 한 입 먹고 평소에 보이긴 하죠.
어, 지린다.
저희 한참 남았어요.
저희는 이만큼 먹고요.
오늘 저희 뱃속으로 다 들어.
네. 여러분 이제 짐 찾고 체크인하고. 무슨 더블 침대 하나 싱글 하나로 업그레이드 해준대. 지금 너무 많거든요.
지금 한 바가지거든요.
됐다. 짜라라란 짠. 어? 쉴드가 없었나?
없었나? 찾아보지 뭐. 일단 먹고.
그래, 일단 벗고. 리르라라. 오! 저번이랑 뭔가 많이 좀 달라. 그치?
그렇네.
응.
더 커진 것 같기도?
어. 여기 바다 보여요.
어? 좋은데? 우리 view가 있네?
대박. View 있네?
어, 좋다.
Oh yeah.
Oh yeah. 저 첫 번째 지금 센터.
Oh yeah, 지금. 옛날 전정국 느낌이야, 나는. 옛날 전정국.
아, 옛날 전정국 느낌?
응. 우리 집가 언제 보석함 나왔어?
보석함 나왔어.
아일랜드 나왔지.
보석함 나왔. 아, 보석함이야. 그 홍석천 보석함.
아, 난 YG 보석함.
너 놀래라. <laughs>
아, 그래?
어. 막강들 엄밀하게 보자.
이미 뚫음. <laughs>
역시 누나들의 마음이란.
유진아!
나는 누구 하지? 오나가! <laughs>
야, 너 세상에 알지야?
응.
이유는 운학이?
누나 <laughs> 왜요?
쏘딱한 미쳤네.
<laughs> 귀엽잖아요.
내 집에. 야, 너 피어나무니 지웅이가 칙칙붐 추는 거 봤어? 걔 잘 추.
진짜?
어.
야, 눈을 돌리면 이런 훤칠한 남성들이 많네.
큰 사람들이 많긴 해. 요즘 애들이 크긴 해.
어. <laughs> 위험한 사람들.
이제 체크아웃 할 거예요. 짜잔.
바다에 가요.
바다에 가자.
체크아웃 시간 딱 맞춰 나가는 여성.
잠 12시간 자고.
<laughs> 어제 완전 기절했어.
그니까. 바다 가서 사진을 찍을 거고요.
어제보단 안 추웠으면 좋겠고요.
어제는 뭐 찍은 게 없기 때문에 <laughs> 바다 사진을
어제는 그냥 추워한 기억밖에 없어.
너무 추워서.
바다다.
<laughs> 너무 인위적이신 거 아니세요?
<laughs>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뭔가 어제보다 덜 추운 것 같은데?
어제보다 더 추워. 어젠 진짜 완전 칼바람이 불었었는데 오늘은 파도도 조금 잔잔하네.
맞아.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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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대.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완전 괜찮아.
헐.
이 정도면은
오케이, 오케이.
짜잔. 예쁘다.
편하게 갈 수 있어.
뭔 소리야? <laughs> 야, 오리야?
어디?
저기 떠다니는 거.
어, 그렇네. 그렇네.
어.
나 갑자기 그때 나오네.
뭔데요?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가득 채울래. Come on! 짜잔. 그림자 개웃김.
나의 멀대 같은 그림자.
<laughs>
<laughs>
왕카를 냈어요.
완카랬어요. 완카래.
책 하나 사왔어요. <laughs> 이게 어디 가지? 우와. 짜잔.
근데 내가 그런 건 좀 너무 안 어울려.
도전해봤어?
약간 나의 얼굴로 보리걸 이런 건 조금
야, 입어봐야 아는 거야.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내 체형상 그런 뭔가 그런 게 안 어울릴 것 같아.
응. 그래?
그리고 그런 거를 결정적으로 내가 입고 지하철을 탈 자신이 없어.
아, 진짜? 맞네, 왜 말해버려. 와이나. 야, 엑디즈도 3월에 또 컴백한대.
먹을 거야?
아, 못 먹지. 근데 지금 할부가 있으니까. 트레저도 가고 싶어 미치겠네.
그니까. 차라리 그때 그냥 엑티즈 안 가고 그냥 트레저 때 탁 이렇게 했으면은.
근데 엑디즈 안 갔으면 트레저 갈 일이 없었을 거야. 그 회사에 그 길을 터준 게 엑티즈니까.
그렇긴 하네. 그 급한데,
그럴 줄 몰랐지. 그 한 번 떨어진 게 문제였어.
그때 그 컷이 문제였어.
응, 미친 거. 어.
그 악마의 컷 속삭임.
그 커팔이 진짜 고소하고 해.
아, 박지훈 왜 이렇게 좋아?
너 갑자기 얘기하다 좋아지는 건 뭐야?
원래 사람은 말할수록 커지는 거야.
<laughs> 야, 명언이다. 그럼 너는 몇인데, 박지훈이?
나 지훈이 3위.
아, 너 1위가 누구야?
승민이.
승민이? 승민이, 현진이, 지훈이?
응.
꽤 높다.
리노보다 이제 올라왔어요.
그러네.
원래 근데 높았던 것 같았어.
왜 리노 씨가 요새 마음에 안 들어?
아니, 리노 씨 마음에 안 들다기보다는
그냥 박지훈이 올라간 거야.
그냥 지훈이가 좋아.
아, 그냥 이대로 그냥 평생 그냥.
사실이.
성모.
진짜.
참 바쁘다.
너도 안 오니?
위버스 포스트로 올렸네. 냄새. 우와. 모자 예쁘다. 이 책 봐. 완전 귀여워.
그냥, 아, 이렇게. 예쁘네. 예쁘다. 그래서 무슨 임영관? 산문이래요. 대도호부 관야. 도호부. 나 배웠는데. 기억이 안 나. 야, 완전 경복궁 조만한 느낌이다. 저거 설명 있다.
상관없다?
어? 동헌. 그냥, 아, 관아 같아.
그냥 관아에 있었던 그 공간을.
아, 헐, 신기하다. 그냥 진짜 뜰롱 이렇게 딱 돼 있네. 그래서,
정말 몇백 년 전에 여기서 누군가는 공작을 받고 누군가는 이렇게 수조로 끌려와가지고 죽고 고문당하고
죽고. <laughs> 아, 역시 N의 상상력이란.
상상의 나래가 펼쳐져.
난 그냥 관아.
건일이가 뭐래?
건일이가 정말 오랜만에 왔거든요. 오랜만이야, 땡땡아.
알긴 아는구나.
잘 지내고 있었어? 이래. 그래서 내가 못 지냈어, 오빠 없어서.
잘 지냈겠니? <laughs> 너가 없는데 잘 지냈겠냐고.
<laughs> 이렇게 했어. 왜? 왜 이렇게 안 오셨어요? 저 너무 힘들었습니다.
당신 문 여놨어요 지금.
<laughs> 아니야, 이제 다시 돌아왔어.
<laughs> 돌아왔어요. 너 이렇게 쉬운 여자였니?
<laughs> 아니, 연락이 없어서 난 너무 그랬던 거야.
그러니까 연락이 중요한 스타일.
건일이는 뭔가 그렇다? 건일이 저번에 LA 갔었던 적이 있었단 말이야.
응, 응.
그때도 약간 시차가 완전 다르잖아. 보스턴 갔는데.
그치, 완전 다르지.
그래가지고 연락이 잘 뜨문뜨문 됐었다?
응.
그래가지고 잘 안 맞고 이래가지고 그때도 약간 아, 너무 힘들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뭐 한국인데 소식이 없으니까
아. 뭐 하셨어요?
진짜 뭐 하셨어요? 뭐가 많긴 하다.
이렇게 많아.
응. 제 자동 두 장.
응.
뭘 가져갈래?
너 골라.
내가 먼저 나온 가져갈래.
그래. 일확천금의 기회가 내 손 안에.
난 이거 할 거야. 그래.
아, 내 거 완전 몰려있다.
<laughs> 야, 근데 요새 번호 개쌉 에바인 거 알지?
아, 나도 저번에 한 장 꿈이 좋아가지고 샀는데 30번대 완전 몰려있는 거야.
짜잔. 응. 진짜?
완전 개똥이야.
근데,
그래서 사제가 많은 불나는 꿈이었거든? 근데 불나는 꿈이 돈이 들어오는 꿈이래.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샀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그 사제에서 살아남은 사람이었어.
불 크게 놔야 돼. 아, 죽었어야 돼?
<laughs> 사제에서 도망치는 나는 아, 그래?
그 불을 끄면 안 된대. 끄면 안 된대.
나 도망을 쳐버렸어.
아, 얘야.
꿈에서도 그렇게 살고 싶어가지고
아, 시대.
다 거기서 활활 타 죽었어야 됐는데.
<laughs> 그냥 몸을 던져가지고.
뭐 있냐?
저희 이제 집에 갈 거고요.
진짜 안 맞다.
왜 이렇게 안 맞아? 어디?
저 이거 샀어요.
귀여우시네요.
개귀엽다.
네네네네네. 네, 귀여우세요.